여기에다가 딱 맞춰가지고 딱 넣은 다음에 너가 좀 해봐. 어이, 어이. 됐어! 은비야, 너 거에 노란색이 없다. 은비야, 잠시만 멈춰!
왜?
여기에 넣는 거 아니야, 이제? 노란색을 넣자.
가훈아, 여기도 넣어야 돼.
노란색을 넣자. 이 나무 텐트 한 개 만들기 처음 하겠네. 근데 텐트 얼마나 큰 거예요, 이거?
가훈아, 가훈아, 가훈아.
응?
아이, 줘봐, 줘봐, 줘봐. 나와봐.
왜?
이거라. 야, 박누리.
왜? 야!
이 박누리가 이거
이거 여기 제껴봐! 이거 여기 제껴봐!
뭐 제껴?
이거 왜 여기로?
제껴달라고? 자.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야, 놓아봐. 너가 들고 있으니까 더 안 된다.
이게 맞네요.
여기가 앞 맞죠? 왜? 여기가 안쪽 아닌가? 아니죠.
아니야.
여기가 바깥쪽 맞는데?
바깥쪽이잖아.
아, 어디가 너?
오! 밑에 내가 해줄게. 응? 선생님, 근데 이건 뭐예요?
멀어.
아! 부상자 발생. 가훈아, 부상자 살았다.
어?
오, 무서워.
야, 이거 진짜 힘들다, 하기.
아, 누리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 게가 아니라 해볼 게잖아. 너도 힘들게 겨우하잖아.
난 아파, 지금. 맞았어.
누구한테?
얘한테. 하다가 날 세겠다, 야.
고무고무 케이크를 어떻게든 해냈다.
고무고무 미스터.
세 번째가 여기야. 이것도 벽이고 저것도 벽이야. 다 벽이야, 그냥 다 벽이라고 쳐. 이제 지붕 넘는 셈이야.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 궁궁이?
아, 맞네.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었어.
마지막.
원래 이래?
어. 바닥 없다, 오늘.
아니, 바닥이 왜 없어? 바닥이 있어야지.
없어, 오늘.
왜? 어? 물이 도와줘.
오케이. 안에로.
이건 막이거든? 야, 다리 다리.
반대야, 반대야. 얘들아, 반대야.
왜 반대야?
이걸 이렇게 키워야지.
이렇게 키우고 있잖아. 이게 앞면이 맞았다.
야, 얘들아, 너네가 걸어. 내가 이거 할게. 이거.
자기 혼자만 쉬는 거야, 뭔데?
아니, 거는 게 더 쉬워.
거는 거 힘써야 돼.
거는 거는 힘이 들어가지고 더 쉬워. 아니, 근데 이거는 여러 개 있어서 힘들어. 자, 이거는 이렇게 하면 쉬워. 봐봐.
아, 나 씨.
간다. 잠깐만. 캠프.
야!
야, 너네.
뭐?
야, 이거 뭐야? 바람 불어. 야, 바람이다. 야, 우리한테 강적인 바람이 나타났다.
어쩔, 아유. 바람이가 나버려. 빨리 해.